때는 하늘에 구멍이 뚫린 듯 비가 엄청 많이 내렸던 날이었어요. 빗속에서 노란 우산을 쓰고 등교하는 소원이가 골목길에서 한 아저씨를 마주치게 됩니다.
비가 너무 많이 와서 우산을 씌워줄 수 있냐고 묻습니다.
그 수상한 아저씨는 소원이를 공터에 있는 화장실로 끌고 가 소원이에게 하면 안 될 짓을 하고 말죠.
폭력뿐만 아니라 성폭행까지 저질러 초등학생이었던 소원이는 피투성이가 된 채 공터화장실에 쓰러져 버립니다.
믿을 수가 없어요. 어떻게 초등학생한테 그런 몹쓸 짓을 할 수가 있는 거죠?
나쁜 새끼. 천벌 받아야 돼요, 진짜로.
사건 이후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입게 된 소원이를 보며 부모의 마음은 찢어질 듯 아팠고 소원이는 성인 남자들만 보면 숨어버리게 되는 후유증까지 갖게 됩니다. 물론 부모인 아빠까지도 말이죠.
이후 소원이가 겪은 끔찍한 일에 대한 재판이 시작됩니다. 하지만 범인은 사건 당시 술에 취해 있었고 기억이 잘 나지 않는다며 발뺌을 합니다.